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어떤 부모든지 다 마찬가지지만은 다 자식들이 잘 되기를 바라고, 자식들이 원하는 삶, 행복한 삶, 건강한 삶을 살기를 바래요. 그리고 승승장구하면서 말 그대로 잘 나가기를 바라죠. 그래서 어떤 부모든지 다 그런 바람은 있지만, 기본적으로 자식이 잘 된다라고 하는 거는 그 자식 자체의 그 재능도 물론 있지만, 자식이 잘 된다라고 하는 거는 결과적으로 그 부모가 얼마만큼 덕을 쌓느냐, 얼마만큼 원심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자식이 잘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자식이 부모의 덕이 없다. 근데 그 자식이 그 잘 되기를 바라는 부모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부모가 덕도 없고 원심도 없으면서 자식이 잘 되기는 굉장히 힘들다라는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가 태생이 기운이 크게 태어났다. 그렇게 되면은 부모의 덕과 관계없이 그 아이는 말 그대로 승승장구하면서 잘 갈 수가 있지만, 그렇게 태어나기는 말 그대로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러면 대부분 그 자식들은 그 부모의 기운을 받아서 성장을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부모의 기운이 작게 되면 자식도 기운이 작아서 되는 일이 없는 거고, 그 자식이 뭔가 해볼만 하면은 안 되고 해볼만 하면 안 되는 것이 바로 그러한 이치라는 거죠. 그리고 그 자식이 부모의 기운은 작은데 그 작은 기운으로서 그 자식을 케어하려다 보니까는 더더욱 힘들다는 거죠. 자식의 그 기운이 작고 부모의 기운이 작아. 그러면 그 부모 입장에서는 그 자식을 케어할 수가 있지만, 부모의 기운이 작은데 자식의 기운이 크다라고 하게 되면 부모가 케어를 하면 그 케어 자체가 간섭이 돼요. 자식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면 이 자식은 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런 자식들은 그냥 놔두면 자기가 알아서 스스로 뭔가를 다 해요. 근데 부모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철딱서니가 없다, 한심하다, 너 그렇게 왜 사냐 라고 할 수는 있지만, 얘가 아직 성장이 덜 됐기 때문에 그 성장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얘가 기운이 커지게 되고 말 그대로 세상의 흐름을 읽게 되고 감각이 작동이 돼서 자기가 원하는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당장 어떠한 결과가 나타나지 않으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애가 끓는 거야. 그거는 부모 입장에서 애가 끓는 것이지 자식 입장에서는 애가 끓는 것이 아니야. 왜? 아직 자식은 말 그대로 무엇든지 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준비 과정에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준비 과정을 지켜보는 그러한 그 기운을 가지고 있어야지 되는데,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기운이 작다 보니까 그거를 지켜보지를 못하고 그냥 안달복달 당장 어떠한 결과를 나타내려고 해요. 그리고 특히 부모가 기운이 작게 되면은 자식을 공부해라 공부해라 공부해라만 한다라는 거죠. 성공을 한다라고 하는 거는 공부를 잘해서 명문대를 나와가지고 대기업에 취업을 한다. 그런다고 해서 그 사람이 성공된 삶을 살아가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에 그 자식이 기운이 크다라고 하게 되면은 얼마든지 오너가 될 수 있는 그러한 기질을 타고난 그 아이를 그 부모의 기운이 작다 보니까는 그 작은 기운, 덕이 없는 기운, 원심이 없는 그 기운으로서 그 자식을 케어하려다 보니까 자식이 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식이 부모 입장에서 보면은 다 자식이 잘 되기를 바라지만 자식 입장에서 보면은 간섭을 해야지 되는 자식이 있고 간섭하면은 안 되는 자식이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돼요. 부모 입장에서 무조건 다 간섭을 하고 말 그대로 자식에게 집착을 하면서 자기 그 손아귀에 쥐면서 자기 그 뜻대로 그 자식을 케어하면서 그 자식을 말 그대로 요리조리 자기가 원하는 방향성으로 가게끔 하려고 한다라고 하게 되면 그 자식은 더더욱 되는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자식이 잘 되는 거는 어떤 부모든지 한결같은 마음으로 똑같은 마음을 갖지만 그 자식이 잘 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그 자식이 기운이 작은가 기운이 큰가를 보고, 기운이 큰 자식은 그냥 놔둬야지 되고, 근데 기운이 작은 자식을 또 그냥 놔두게 되면은 더 엇나가고 더 안 돼요. 그래서 기운이 작은 자식들은 케어를 해줘야지 돼요. 반드시 부모 입장에서. 그리고 기운이 큰 자식은 케어할 필요가 없고, 오히려 케어할수록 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실이 된다는 거를 여러분들이 명심을 하셔야지 돼요.